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제가 파데프리 메이크업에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저는 사실 파데프리를 할 거면 메이크업을 하지 말자라는 주의거든요. <laughs> 어쨌든 그런 사람인데 일단 너무 건조하니까 씻고 방금 왔거든요. 이거 써줄게요. 더랩바이 블랑두 올리고 히알루론산 7 멀티 포뮬라 패드. 이걸로 기초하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에센스가 엄청 많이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열다가 맨날 엎거든요. 그래서 화장대가 물난리가 되곤 하는데 이렇게 엎어도 엄청 축축하더라고요, 패드가. 그리고 얘는 이렇게 집게가 달려있어서 귀찮긴 하지만 뭔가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저는 더랩바이 블랑두 제품을 제일 처음으로 사용을 해봤던 게 앰플이었거든요. 근데 앰플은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히알루론산 특유의 끈적임이 엄청 많이 느껴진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더랩바이 블랑두는 나랑 안 맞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다가 얼마 전에 더랩바이 블랑두에서 크림 앰플 토너를 세트로 선물로 보내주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처음에 토너를 써보고 토너는 하나도 안 끈적거리네 싶어서 토너를 쓰다가, 사실 저는 토너를 세안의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물 에센스를 써줘도 꼭 토너나 패드를 사용하는데, 보내주신 토너를 다 쓰고 토너를 살까 싶었는데 패드가 있길래 패드를 샀습니다. 제 돈 주고 산 거야. 근데 하나도 안 끈적거려서 좋더라고요. 다음에 이거 쓸게요. 아임프롬 피그 부스팅 에센스. 요게 속건조에 엄청 좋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좋아요. 진짜 속건조에 진짜 좋아요. 근데 이런 기초는 사용해보지 않으면은 제가 아무리 백날 첫날 얘기를 해도 못 느끼시는 부분이라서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진짜 좋아요. 한 번 더 해줄 겁니다. 아무튼 오프닝 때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죠? 맞아. 제가 파데프리를 하면 화장을 왜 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파데프리는 진짜 한 2년 전, 3년 전부터 유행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러다가 코로나가 터지고 더 많으신 분들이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하시는데, 아무튼 저는 파데프리 할 거면 베이스를 왜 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단 말이죠. 한 번 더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터지고 나서 파데프리 메이크업이 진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그 영상들을 보면서 되게 예뻐 보이는 거 있죠? 굳이 내 얼굴에 요철을 싹 가리지 않아도 예뻐 보이는 느낌 있죠? 물론 그분들이 예쁘고 아름다우셔서 <laughs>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래서 딱 한 번 해봤거든요. 이 영상 찍기 전에. 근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저도 이제 파데프리의 길로 들어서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에센스는 약간 무거운 느낌의 물 에센스, 무거운 느낌의 토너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콧물 제형처럼 엄청 끈적이지 않고 그냥 물입니다. 이렇게 찰랑찰랑한 물이에요. 근데 이게 또 보습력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여름에 이걸 사용을 했으면 굳이 크림 안 바르고 이것만 바르고 다녀도 될 정도의 보습감? 그리고 제가 이걸 한 달 넘게 쓰고 있거든요. 한 달 넘게 두세 번 레이어링해서 쓰고 있는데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주고 앰플을 쓸 겁니다. 넘버즈인 꿀광 쫀쫀 세럼. 저는 매우 건조하기 때문에 기초 제품을 여러 개를 얇게 레이어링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얘도 진짜 딱 한 펌프만 짜가지고 사용을 하거든요. 이렇게 얇게 여러 겹으로 레이어링 해주는 게 좀 보습감이 오래가는 느낌이더라고요. 겨울에도 춥다고 두꺼운 옷만 껴입는 것보다 얇은 옷 레이어링 계속해서 입는 게 더 따뜻하다고 하잖아요? <laughs> 여기까지 해주면 이렇게 광이 납니다. 근데 이렇게 해도 심하게 끈적이지 않아요. 약간 달라붙긴 하거든요. 이렇게. 저는 진짜 한겨울에는 이것보다 더 <laughs> 기초를 막 쌓는 편이라 이 정도는 괜찮아요. 그리고 기초가 하나 더 남았습니다. 미샤 타임 레볼루션 개똥쑥 진정 크림. 얘는 보시면 없어요. 아마 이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쓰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긁어가지고 써줘야 됩니다. 벽에 있는 친구들 긁어서 써줄 거예요. 이 크림도 많이는 안 쓰고 이만큼만 씁니다. 이 크림은 사용해보지 않았을 때는 보습감이 되게 별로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앞에 그렇게 기초를 해주고 이 크림을 써서 그런지 보습감이 딱히 부족하다는 생각은 아직까지는 안 들고, 아마 한겨울 돼서 더 추워지면 부족하다고 느낄 것 같은데, 사실 개똥쑥이 붉은기의 효과가 좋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붉은기의 효과를 못 받고 제 남자친구도 똑같은 걸 사용하거든요?
근데 남자친구는 진짜 예민한 피부예요. 저보다도 더 예민한 피부여서 그분이 사용하셨을 때는 진짜 피부가 좋아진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한 통 다 쓰니까. 근데 저는 겉으로 문제가 나는 피부가 아니고 속에서 문제가 나는 피부여서 그런지 아직 뭐 눈에 띄는 효과는 못 봤지만 이렇게 기초 라인을 쓰고 나서 제가 이때쯤만 되면 피부 속이 너무 아프거든요. 밖으로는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여드름이 하나도 안 나는데 속이 너무 아파가지고 손끝만 닿아도 아프고 기초를 뭘 발라도 아프고 그러는데 지금은 딱 요렇게 기초를 쓰고 나서는 피부가 아픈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아마 크림은 조금 더 추워지면 완전 꾸덕한 크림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기초를 해줍니다. 이러면 딱 스킨케어 광이 이렇게 나요. 이제 파데프리 메이크업. <laughs> 파데프리를 요것저것 찾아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느 정도의 커버인 것 같더라고요. 뭔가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사용하지 않았지만 좀 큰 잡티는 가려졌으면 좋겠고 약간 이런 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아닌가? <laughs> 근데 그러면서 얼굴이 너무 칙칙해 보이지 않는 톤업도 필요한 것 같고 <laughs> 그래서 제가 준비한 파데프리 베이스는 요겁니다. 홀리카 홀리카 베어듀 톤업 크림 글로우. 홀리카 홀리카에서도 톤업 크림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게 SPF 30 PA++여서 겨울에는 선크림 대신 이것만 발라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이렇게 핑크색 베이스예요. 핑크색 베이스라 톤업 기능도 좀 있고 바른 직후에는 얼굴이 좀 떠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변화하더라고요. 얘는 손으로 발라도 되는데 저는 손으로 바르면 제가 이 압을 조절을 못한다고 해야 될까요? 제 힘을 조절을 못해서 <laughs> 자꾸 밀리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퍼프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필리밀리 쿠션 팡팡 퍼프. 얘는 이렇게 엄청 쫀쫀한 제형은 아니고 적당히 수분감이 있는 제형? 얘를 아무렇게나 얼굴에 덜어줍니다. 이렇게 덜어주고 퍼프로 두들겨가면서 펼쳐주는 거예요. 근데 얘가 펄이 들어있는 제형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뭔가 피부 때문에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펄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안 좋아하실 것 같아서 베이스는 이렇게 골라왔습니다. 느껴지세요? 여러분? 이쪽이랑 턱에만 펴발랐는데 딱 뭔가 반질반질하게 광이 나면서 톤업이 됩니다. 괜찮지 않아요? 저는 파데프리 되게 꿀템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이 톤업 크림이 막 그렇게 커버력이 높은 제형의 톤업 크림은 아니어서 좀 큰 잡티들은 컨실러로 조금 가려줘야 되는 그런. 근데 이 퍼프 진짜 좋거든요. 밀착력도 진짜 좋고 다 좋은데 제가 손가락이 진짜 뚱뚱해요. 손이 진짜 뚱뚱한데 세 손가락이 다 안 들어가져요. 그게 너무 불편해. 조금 부족하다 싶은 부분에 한 번 더 올려서 얹어줄게요. 이게 한 번 펌핑한 양으로 어지간하면 얼굴 전체에 펴바를 수 있더라고요. 하면 이렇게 톤업을 시켜줍니다. 목이랑도 좀 차이가 <laughs> 많이 나니까 목에도 발라줄게요. 얘는 이렇게 손으로 펴발라도 잘 펴발라지긴 하거든요. 되게 뻑뻑하거나 서걱거리는 느낌 없이 진짜 잘 펴발라집니다. 이렇게 턱이랑도 잘 연결해서 조금 톤업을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파데프리 메이크업 하니까 좋은 게 저는 얼굴이 되게 간지러운 편이거든요. 근데 이런 거 간지러운 거 메이크업 했을 때는 긁지를 못하잖아요. 간지러워도 기껏해야 이러면서 약간 입김으로 <laughs> 간지러움을 조금 달래고 그러는데 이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하니까 내 맘대로 얼굴을 긁을 수 있는 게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톤업 크림 지속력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지속력이 파운데이션만큼 좋진 않습니다. 한 4시간 정도 되면 얼굴 톤이 되게 자연스러워지고 한 8시간 정도 되면 약간 내 피부 위에서 날아가는 느낌? 근데 또 지저분하게 무너지는 건 아니고 그냥 내 피부 위에서 이 컬러가 날아가는 느낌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저는 파우더 처리를 할 거예요. 헤라 에어리 블러 프라이밍 파우더. 파우더 처리를 세게 할 건 아니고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안 바른 부분에는 눈썹이나 <laughs> 아이 메이크업을 했을 때 잘 번지고 약간 뭉치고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이걸로 가볍게 파우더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파운데이션에 스킨케어 성분이 들어갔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파데프리 할 때 괜찮은 파우더가 아닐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얼굴 외곽이랑 눈썹, 눈, 코 쉐딩 들어갈 부분에만 파우더 처리를 해줬고 여기 인중이 번쩍번쩍거리는 게 싫어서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하면 이 앞볼에는 광이 그대로 남아있고 딱 필요 없는 광만 걷어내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컨실러 처리를 안 하고 파우더를 해버렸네요.
컨실러는 이니스프리 마이 컨실러 와이드 커버 N22 미디엄 베이지. 이게 딱 제 피부톤이랑 맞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왔는데 아이고, 파우더 처리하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손등에 이렇게 한번 덜어가지고 많은 양 사용 안 할 거니까 손가락으로 되게 신경 쓰이는 큰 잡티들만 이렇게 가려줄게요. 저는 코옆이 조금 많이 붉은 편이라 코옆에도 이렇게 해주고 다크서클. 요즘에 잠을 못 자는 건 아닌데 이렇게 다크 너무 많이 올려 찍어 발랐네. 이렇게 다크서클이 내려올까요? 이렇게 찍어놓고 아까 썼던 쿠션 퍼프로 살살살살 두들겨가지고 해주면 파데프리 베이스 완성이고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눈썹부터 그립니다. 얘는 힌스 시그니처 브로우 펜슬 그레이 브라운. 이게 저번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발색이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여전히 자연스럽게 발색이 되고 그래서 약간 파데프리 할 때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파데프리 할 때 좋은 게 눈썹을 대충 그려도 돼요. 대충 비어있는 곳만 쓱쓱쓱쓱 채워줍니다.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고 이것도 쓸 거예요. 힌스 시그니처 브로우 쉐이퍼 그레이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걸로 눈썹 결을 좀 만들어줄게요. 저는 뭔가 파데프리 할 때 눈썹이 살아있는 분들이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눈썹이 없고 눈썹이 있어도 엄청 얇거든요. 그래서 이런 쉐이퍼를 써도 눈썹이 잘 안 살아요. 그래서 그런가 눈썹 결이 살아있으신 분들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브로우 쉐이퍼를 사용해줍니다. 약간 결 반대 방향으로 발랐다가 이 모양들을 잡아주면서 천천히 쓸어주면 조금 고정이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눈썹 결 앞머리가 살아납니다. 근데 눈썹 왜 이렇게 벌겋냐? 그리고 빈 데는 다시 이 브로우 펜슬로 채워줄게요. 이렇게 눈썹을 그리고 쉐딩 해줄게요. 쉐딩은 홀리카홀리카 톤 튜닝 쉐딩 쿨 그라운. 마스크 쓰고 파데프리 하면 쉐딩 굳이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쉐딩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진하게 넣지 않고 그냥 가볍게 코 쉐딩도 그냥 자연스럽게. 어차피 마스크 쓰고 나가면 안 보이잖아요. 우리가 쉐딩 했는지 안 했는지. 요즘에 코로나가 또 난리더라고요. 약간 무뎌졌는지 몰랐거든요. 사람이 이렇게 무섭다니까요. 그게 어떻게 무뎌져.
근데 저는 무뎌졌더라고요, 곳에. 그래서 그렇게까지 난리인지 몰랐는데 진짜 난리더라고요. 여러분들 다들 조심하세요. 그리고 블러셔 먼저 해줄게요. 오늘은 웨이크메이크 라디언트 치크 01 선샤인 핑크. 이거 컬러 진짜 예뻐요. 그리고 baked 타입이라서 되게 자연스럽게 표현되는 느낌? 근데 얘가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제형이거든요. 피부가 걱정돼서 베이스프리, 파데프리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안 맞을 수 있긴 하겠지만 <laughs> 그런 이유가 아니고 뭐 마스크나 이런 것 때문에 파데프리 하시는 분들은 되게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게 잔펄이 들어가 있어요. 되게 은은한 잔펄이. 그래서 피부에서 광나 보여요. 그리고 저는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하면은 요 밑으로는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치크를 되게 높게 올려줍니다. 블러셔 예쁘죠? 컬러. 뭔가 웜 쿨 가리지 않고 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술 취한 사람 마냥 <laughs> 블러셔를 해줍니다. 제가 홍조가 약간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딱 홍조랑 섞이면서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눈 화장은 가볍게 할게요. 먼저 에뛰드하우스 룩앤마이아이즈 카페 니들스 터피 컬러. 베이스로 깔기 좋은 핑크 색깔. 얘를 눈두덩이에 대충 올려줄게요. 이 컬러 완전 여쿨 라이트 분들한테 강추드려요. 그냥 이거 하나만 딱 발라도 예쁘더라고요. 물론 전 이거 하나만 바를 건 아니긴 하지만 이렇게 언더랑 눈두덩이 올려주고 다음에 이거 삐아 쉐이드 앤 섀도우 모태 분위기. 이거는 쌍꺼풀 라인 안쪽에만 올려가지고 그냥 깊이감 정도만? 근데 또 너무 티나는 컬러는 아니어가지고 이 니블스 터피 컬러랑 썼을 때 딱 가볍게 쓰기 좋아요. 좀만 당겨서 찍을까요? 너무 멀었나? <laughs> 그리고 이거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뮤트로운 우리를 봐 로즈 로어. 제가 전부 다 싱글 섀도우로 구성을 해오고 싶었는데 마음에 드는 싱글 섀도우를 못 찾아가지고 이 가장 어두운 컬러 있잖아요. 이걸 써줄게요. 오늘은 아이라인을 안 그릴 거라 아이라인 대용으로 써주도록 할게요. 이 사선 브러쉬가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 진짜 발색이 잘 되는데 또 발색이 뭉쳐서 되지 않고 적당히 블렌딩 되면서 알아서 발색이 되는 브러쉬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스틸라 팔레트 살 때 거기서 줬던 것 같은데 분명히 하나도 안 써져 있어가지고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어요. 이 브러쉬 아시는 분 계시다면 정보 좀 주십시오. 꼬리도 약간만 뺄게요.
이렇게 할 거 다 했는데도 밋밋하다 싶은 분들 있잖아요. 할 거 다 한 게 아닙니다. 아까 썼던 쉐딩으로 일단 애교살 그림자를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애교살 그림자만 만들어줘도 뭔가 다르죠. 그리고 여기서 애교살에다가 조금 더 볼륨감을 줄 건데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3CE 멀티 아이 팔레트, 이건 누디풀 컬러거든요. 누디풀 컬러에서 이렇게 거의 백색에 가까운 컬러 있잖아요. 이거를 애교살에 발라주셔도 되고 이런 컨실러 펜슬, 이거는 머스트해브 스팟 이레이저 컨실러 펜슬이거든요. 이런 컨실러 펜슬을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반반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컨실러 펜슬로 이쪽 눈에 칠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게 가장 밝은 컬러거든요. 이걸로 우리 어렸을 때 색연필로 색칠놀이 하듯이 그냥 그려주면 됩니다. 근데 이런 컨실러 펜슬은 약간 뾰족하게 나오고 뾰족하게 깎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런 걸로 이렇게 눈 밑을 쓸면은 뭔가 자극되는 느낌? 좀 자극되는 느낌이 있어서 좀 별론데 이렇게 컨실러 펜슬로 해두면 얘가 아무래도 뾰족하다 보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은 컨실러 펜슬로 애교살을 채워줬고 반대쪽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백색의 컬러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요 컬러 말고 옆에 있는 컬러 써도 이게 더 자연스럽긴 하더라고요. 근데 요 하얀 색깔 컬러가 눈에 더 확 띈다고 해야 될까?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런 섀도우의 안 좋은 점이 뭔가 컨실러는 되게 세밀한 부위를 잘 칠할 수 있으면 이런 섀도우들은 손가락으로 칠하다 보니까 이렇게 내가 기껏 그려놓은 애교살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다시 한 번 더 쉐딩으로 라인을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나요? 이렇게 해주고 아까 이 섀도우 팔레트 가지고 온 김에 여기 있는 펄을 조금만 써볼게요. 이 컬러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는 굳이 펄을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근데 뭔가 너무 심심해 보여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뷰러하고 마스카라 해줄게요. 아니, 속눈썹 펌을 다시 하고 싶은데 뭔가 시간이 안 나가지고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우 오랜만에 뷰러를 하네요. 이렇게 뷰러 해주고 마스카라는 어퓨 본투비 매드프루프 롱앤컬 마스카라 레벨 2. 이게 또 얇게 가닥가닥 표현하는데 최고죠. 이거 한번 대충 쓱쓱 발라주고 불고데기 한 다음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진짜 이 마스카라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대충 쓱쓱 해줘도 안 뭉쳐. 그리고 불고데기. 근데 그 속눈썹 펌하고 나서 진짜 오랜만에 불고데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아닌가? 근데 불고데기가 왜 이렇게 안 먹지? 원래 그런 건가요? 그래도 파데프리 메이크업에서는 꾸안꾸가 메이크업의 본질 아니겠어요? 언더도 위에 속눈썹에 한 번 더 마스카라 칠해주고 여기에 남은 양으로 언더도 칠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아이 메이크업 끝이고 입술은 요거 바를 겁니다. 페리페라 잉크무드 드롭 틴트. 컬러는 04 개암 핑크. 제가 이걸 리뷰를 하려고 전 색상을 다 샀거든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놓쳐가지고 박스도 안 뜯고 한 번도 안 쓰고 그대로 있는 친구들이 좀 있습니다. 어쨌든 발라볼게요. 이 컬러는 쿨톤 분들한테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그리고 싹 광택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광택은 올라오는데 끈적이지 않아요. 이게 촉촉이 틴트 치고 덜 묻어나긴 하는데 묻어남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틴트에서 되게 단향이 나거든요. 근데 입에 들어가면 진짜 너무 별로예요. 약간 그 플럼핑 되는 립 틴트들의 특유의 그 맛 있잖아요. 그게 여기서 느껴집니다. 너무 별로야. 이렇게 하면 오늘 파운데이션 프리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
Long as I got breath in my lungs when the day is done, I'm gonna be happy. Long as I got breath in my lungs when the day is done, I'm gonna be happy. Yeah. Long as I got breath in my lungs when the day is done, I'm gonna be happy. No matter what happens, I'm gonna be happy.